어, 지난번에는 어, 열정으로 전도하자라는 이런 내용으로 말씀을 전했는데, 이제는 그 열정에다가 되는 전도의 어, 노하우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어, 먼저 우리가 전도의 고정관념을 좀 바꿔야 되겠습니다. 우리 교회 그 부교역자 중에서 부산 좀 큰 교회에서 한 오 년 동안 사역을 했던 분이 너는 전도를 일 년에 몇 명 했냐라고 물어봤더니 전도를 한 명도 못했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면은 교회에서 전도를 안 했냐? 전도를 했는데 전도가 안 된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했냐라고 물어봤더니 청년들하고 같이 나가서 뭐 예수님 찬양 찬양하고 또 거리에서 전도지 나눠주고 또 전도 물품 나눠주고 이렇게 했는데 전도가 안 되더라. 음, 그래서 그랬어요. 네가 알고 있는 전도 방법은 다 머릿속에 지워버리고 내가 가르쳐준 대로 한번 해봐라 라고 했더니 사모님하고 일 년에 이십 명을 등록을 시키고 그리고 이 년째는 사십 명을 등록시키는 그런 열매가 있었습니다. 고등학교 배치고사 시험 성적이 고삼 졸업 성적하고 그대로 간대요. 그럼 무슨 얘기인가 하면은 일 등은 일 등 공부하는 그 틀이 있어요. 틀이. 어, 그래서 시간을 어떻게 관리할 것이며, 어, 짜투리 시간을 어떻게 관리할 것이며. 근데 꼴찌하는 학생은 꼴찌하는 자기 스타일이 있습니다. 우리가 전도도 마찬가지요. 전도를 잘하는 사람은 전도하는 자기의 어떤 그 구조 틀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도가 안 되는 사람은 전도가 안 되는 그런 자기의 어떤 생활 습관을 가지고 있어요. 어, 천구백구십삼 년 유월 이건희 회장이 독일 프랑크푸르트 선언을 했습니다. 마누라와 자식 빼고 다 바꿔라. 국제화 시대에 변하지 않으면은 영원히 이루 삼류가 될 것이다. 그러니까 오늘날 삼성이 세계적인 기업이 되기까지는 철저한 자기 반성과 개혁이 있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전도도 안 되는 방법을 하면은 계속 안 됩니다. 음, 계속 안 돼요. 어, 그러니까 작년에 전도 한 명 못한 사람은 금년에도 역시 한 명 못할 겁니다. 금년에 못한 사람은 내년에도 못할 것입니다. 왜 그런가? 전도가 안 되는 그런 구조, 그런 틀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되는 전도의 구조의 틀을 한번 바꿔보자. 그러니까 전도는 어, 교과서가 없습니다. 이렇게 해야 된다라고 하는 어, 딱 정해진 것은 없는데, 그러나 전도를 하다 보면은 전도가 되는 전도가 있어요. 되는 방법. 그래서 되는 방법을 한번 찾아가 보자라는 것입니다. 첫째, 어, 전도의 일 차 대상이 누군가? 우리가 사도행전 일 장의 팔 절 보면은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그러니까 예루살렘이 일 차 전도 대상자입니다.
예루살렘은 무엇인가? 소위 내 주위의 친구, 친척, 이웃, 직장 동료, 그러니까 내 주변에 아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 이 창원을 치면은 창원시 어떤 한 시간 거리 안에 내가 아는 이런 어떤 뭐 친구나 직장 동료나 어떤 친척, 이런 사람들이 예루살렘의 전도 일 차 전도 대상자들입니다. 이런 자들은 평소에 내가 알고 있는 사람들이요. 그래서 평소에 나에 대해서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사실 어찌 보면은, 어, 이렇게 나에 대한 어떤 긴장, 어떤 경계심, 어, 뭐 거리두기, 뭐 이런 것들이 없는, 그래서 쉽게 친해질 수 있는 이런 대상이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참고로 전도는, 어, 모르는 사람에게 전도하는 거 아닙니다. 아는 사람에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모르는 사람이라면 아는 사람을 만들어서, 그리고 아는 사람 중에서도, 어, 이렇게 갈급한 자, 사모한 자, 예비된 자, 이런 자를 만나서 전도하는 거예요. 그런데 아직 준비되지 않은 사람에게 억지로 그 전도하면은 사실 전도, 어, 이렇게 부작용이 생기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내 주변에 아는 사람들을 이게 분류를 쭉 합니다. 어, 분류를 하는데, 어, 사실 한번 우리가 초청하기 위해서 그냥 교회 가자 그러면은 사실 그 사람들이, 어, 뭐 쉽게 따라오겠습니까? 그게 우리나라에는 정의 문화인데, 그래서, 어, 내가 전도하기 위해서 뭐 경조사도 좀 참석하고, 그리고 밥도 사고 커피도 사고 그러면서 내 소원 좀 들어달라, 내 부탁 좀 들어달라 그러면서 우리 교회 한번 와봐라, 와봐라. 어, 그래서 내가, 어, 이게 좀 투자를 하고, 그리고는 우리 교회 한번 와봐라. 어, 그래서, 어, 예루살렘 전도, 내 주변에 아는 사람들은 그냥 초청하면 됩니다. 초청. 우리가 성경에도 보면은, 어, 가까운 사람들은 초청했거든요. 안드레가 형제 시몬 베드로에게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 그리고 빌립이 나다나엘에게 와보라. 그러니까 빌립과 안드레, 베드로는 한 동네 사람입니다. 또 마태가 자기 친구 동료에게 또 인도를 했고, 어, 루디아가 옷감 장사인데 자기 집을 개방해서, 어, 자기 동네 사람들을 이렇게 초청을 했고, 또 빌립보, 어, 간수가 자기 가족, 친척들을 다 모아놓고 말씀을 듣고 세례를 받게 했고, 자, 이런 것들이 무엇인가? 이런 것들이 이 소위 말해서 아는 사람에게 내가 전도하는 거야. 아는 사람에게. 그래서, 어, 전도는 일 차 대상이 무엇인가? 내가 아는 사람에게 전도하는 것이다. 이 전도도 내가 가서 복음을 전하지 말고, 어, 내가 와보라. 사실 인도하면 돼. 그 전도는 가서 복음의 내용을 전하는 것이고, 인도는 교회로 초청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분들은 교회로 초청하는, 우리가 아이들을 교회로 어, 데리고 올 때 뭐 아이들을 뭐 공원이나 길거리에서 사영리 복음을 전하고 그렇게 잘 안 합니다. 일단 교회 오게 해놓고 그 다음에 교회에서 이 복음을 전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일 차 전도 대상자들은 초청해서 어, 복음을 교회에서 전하면은 어, 쉽겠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이 차 전도 대상자인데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은 온 유대와 온 유대. 이 온 유대는 조금 거리를 확장시켜서 예를 들어서 창원 같으면은 이렇게 마산, 진해, 김해, 그래서 이 창원 중심권에서 조금 더 확장된 자, 이런 대상자들에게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것이 바로 이 차 전도 대상자 온 유대입니다. 그래서 이런 온 유대의 이런 대상자들에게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에 주로 복음을 전하는 방법이 소위 말해서 생활전도라고 그럽니다. 그래서 집사님 요즘 전도 어떻게 합니까? 아, 예, 저는 어, 우리 어, 아이가 어린이집 가는데 어린이집 가는 아이 친구 엄마에게 전도합니다. 또 아, 저는 내가 거래하는 어디 주인에게 전도합니다. 등등 내가 생활 속에서 만나는 이런 사람들에게 전도한다 그러는데 사실 이런 전도는 어, 내가 열심히 어, 전도한다고 하지만은 그렇게 열매가 많지 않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은 사실 전도 대상자가 내가 전도를 하면서 그 사람이 어떤 반응을 보이고 어떻게 변화되어져 가는지 꾸준히 확인이 되어져야, 그래야 내가 그분의 어떤 변화되는 그런 과정을 통해서 전도에 더 진도가 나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확인이 안 되는 이런 어떤 전도 대상자는 짝사랑할 뿐이지 실질적으로 내가 수고한 것에 비해서 열매는 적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노방전도, 우리가 뭐 포인트, 거점 전도라고도 얘기하지요. 뭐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어떤 도심지 공원이라든지 역 광장이라든지 또 사람들이 많이 지나다니는 어떤 사거리라든지 이런 곳에 공개적으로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사실 이제 이런 곳에서 복음을 전하다 보면은 주로 그 시간대에 지나다니는 사람들만 만나게 되어집니다. 주로 이제 낮 시간 같은 경우에는 뭐 직장에 다 가고 어 집에 있는 어떤 부녀자들, 노인들, 또 어떤 면은 또 실업자들, 뭐 이런 사람들만 만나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분들에게 이 전도는 어 사실 내가 오늘 만났지만은 내일 또 만난다는 그런 보장이 없습니다. 아, 그래서 이런 분들에게는 내가 전도의 간증을 하는 게 참 좋아요. 어, 전도 간증을 하면서 그 사람이 어떤 반응을 보이는가, 그 반응에 따라서 뭐 내가 선생님에게 기도해드리고 싶은데 혹시 연락처를 알 수 있을까요? 그래서 연락처를 받게 되지만 이것은 대성공인 것입니다. 그래서 보통 우리가 이제 노방전도나, 어, 이렇게 파라솔 전도나 이게 거점 전도 이런 전도를 할 때는 주로 이제 커피라든지 차라든지 또 어떤 경우에는 뭐 또 붕어빵을 구워서 주고, 그래서 사실은 커피를 마셨기 때문에 교회 오는 건 아니에요. 어, 이 커피나 붕어빵을 주는 것은 이것을 먹는 동안에 내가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그 복음도 길게 전하면 안 됩니다. 아, 약 한 일 분 이내로 짧게 간증을 해요. 그래서 짧게 간증을 하고 거기에 반응을 보이면은 그 사람에게 제가 기도해 드릴 테니까 연락처를, 어, 이렇게 받을 수 있을까요? 그래서, 그래서 연락처를 받았다라고 하면은 대성공인 것입니다. 그 다음에 어, 행사전도, 뭐 우리가 이제 소위 말해 초청주일이라 그러지요. 그래서 유명한, 어, 어떤 정치인이나 아니면 연예인이나 가수나 이런 분들을 초청해서 유명한 가수가 오니까 한번 와봐라. 그래서 이제 이런 경우에는 밀물처럼 쏙 왔다가 썰물처럼 썩 빠져버리게 되어지는데, 사실 이것은, 어, 가성비가 참 이게 없습니다. 어, 수고와 투자는 많이 했는데 실제 열매는 없어요. 어, 그래서, 어, 한때 우리가 초청주일 많이 했는데 요즘은 초청주일보다는, 어, 이렇게 관계 전도를 겸해서 하는 이제 이런, 어, 입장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축구전도, 상가전도. 어, 이 축구전도, 상가전도는 이것은 내가 전도하는 어떤 대상 건물이 딱 정해져 있거든요. 어, 그러니까, 어, 내가 수고한 것만큼 사실은, 어, 열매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전도는 내가 일회용으로 가면 안 되고 적어도 삼 개월 이상, 어, 오 개월 이상 이렇게 방문을 해야 됩니다. 어, 왜 그런가? 사실은 내 말고도 다른 사람들이 거기에 전도하러 많이 접근했어요. 어, 했는데 대부분이 한 삼 개월 이내에서 다 그만둡니다. 왜? 교회 전도 행사 자체가 한 삼 개월 기준이거든요. 그런데 내가 삼 개월 이상, 사 개월, 오 개월, 육 개월 계속 가게 되지면은 그때에 자기 마음을, 어, 열게 된다. 그래서 이 축구 상가 전도는 수고한 것만큼 열매가 있습니다. 우리가 전도에 좀 불편한 진실이 있는데, 어, 목사님 그렇게 뭐 열심히 체계적으로 전도 안 해도 어떤 교회 보니까 부흥하던데요, 이렇게 말을 하는 분도 있을 것입니다. 맞습니다. 그것은 지역의 대표성이 있는 교회, 그리고 지역의 인지도가 있는 그런 교회 목사님의 교회는 사실 전도 방법이나 열심히 안 해도 그분의 어떤 이렇게 설교만 듣고 또 이렇게 방송 설교, 그분의 어떤 인기만 가지고도 사람들이 몰려듭니다. 이것은 전도라기보다는 어떤 수평 이동에 가까운 그런 이동이 되겠지요. 그래서 이것은 그렇게 바람직한 교회, 어, 부흥의 모델은 아닙니다.
자, 그 다음에 삼 차 전도 대상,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사마리아 땅끝, 이게 무엇인가? 이게 진짜 이제 전도, 소위 말해서 실력, 전도, 어, 노하우가 여기에서 이제 발휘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이 전도는 관계 전도가 아니면은요, 사실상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자, 우리가 이 관계 전도에 대해서 한번 정리할 필요성이 있는데, 어, 당신은 어떻게 해서 예수 믿었습니까? 라고 물어봤을 때 대전도 집회가 영 점 오 퍼센트, 어떤 특별한 필요에 의해서 가정 심방이 일 내지 이 퍼센트, 내 발로 교회를 갔다 이 내지 삼 퍼센트, 교회 다양한 프로그램이 좋아서 이 내지 삼 퍼센트, 뭐 교회 교육기관이 좋아서 사 내지 오 퍼센트, 목사님이 좋아서 오 내지 육 퍼센트, 친구, 친척, 관계를 통해서 내가 교회를 갔다라는 것이 칠십오 내지 구십 퍼센트입니다. 그러니까 지금도 친구, 친척, 관계를 통해서 전도되어지는 것이 칠십오 내지 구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꼭 내가 뭐 대형 교회나 시설이 좋은 그런 교회가 아니라 할지라도, 작은 교회라 할지라도 이 관계의 어, 전도를 잘 이해하고 접근하면은 지금도 가능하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전도의 실제와 비실제를 좀 살펴볼 것인데, 우리는 보통 전도는 낯선 사람에게 하는 것이다라고 하는데 아닙니다. 전도는 아는 사람에게 하는 것이요. 낯선 사람은 아는 사람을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야, 어, 마음의 경계심, 그 마음의 어떤 두려움이나 불신을 해소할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전도는 옳은 말을 하는 것이다. 사실 옳은 말과 옳은 행실, 그리고 뭐 우리가, 어, 뭐 선물이라든 이런 것 제공하는 이런 것이 겸해서 하는 것이지 말만 가지고 하는 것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전도는 회심이 즉각적이다. 아닙니다. 즉각적인 경우도 있지만은 대부분 점진적으로 회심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전도는 한 사람에 의해서 인도되진다. 아닙니다. 한 사람에 의해서 인도되는 게 아니고 여러 사람의 접촉에 의해서 인도됩니다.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을 때 하나님은 자라나게 하시느니라. 그래서 여러 사람이 접근하게 되어지면은 전도가 훨씬 쉬워진다라는 것입니다. 관계 전도에 대해서 중요성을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사실 성경에 보면은 관계 전도가 참 많이 나옵니다. 안드레, 베드로 형제잖아요. 빌립, 나다넬 한 동네 사람, 마태, 세리 같은 직장인 사람, 루디아 옷감 장사잖아요. 그 자기 동네 사람들, 뭐 고넬료 일가 친척, 이게 무엇인가? 다 관계 전도예요. 관계 전도. 어, 기독교 탄압국가에서 소위 말해서 지하교회 성도들, 어, 그러니까 공식적으로는 확인이 안 되지만은 그러나 기독교인들이, 어, 소위 그 물밑에서 활동하고 있는 이런 자들, 중국이 문화혁명 때에 기독교인들이 한 뭐 적게는 한 오만, 많아봐야 한 오십만 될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렇지만은 중국이 가정교회로서 소위 말해서 소그룹 지하교회로 들어가면서 나중에 중국이 개방을 하면서 문을 열었더니 그야말로 어 일억이 넘는 이런 교인들로 어 이렇게 성장 붕대해 있더라. 지금은 약 한 이억 정도로. 이게 어떻게 가능한가? 관계전도요. 그러니까 대형교회가 없어도 작은 소그룹의 점조직처럼 이 가정교회가 바로 중국에 이렇게 복음화율을 높였다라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가 북한 같은 경우도 교회가 있냐 없냐, 뭐 북한에 사실 선전용 교회 뭐 두 개 있습니다. 봉수교회와 칠곡교회. 그렇지만은 그 교회는 이미 노출된 것이고, 어, 실질적으로 그 지하에 보이지 않는 이런 성도, 어, 뭐 사람들마다 어떤 통계가 다릅니다만은 약 한 이십만 명 정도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그 이십만 명의 그 기독교인들은 자기들만의 어떤 사인, 어떤 암호와 같은 이런 표시를 통해서, 그래서 자기들만의 어떤 방법으로서 점조직 같은 인맥을 통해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몇 년 전에 네팔을 한번 다녀왔는데, 네팔에 가면은 세례를 받으면은 오 년 동안 감옥에 들어가야 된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세례를 받고 기독교인이 되어지는데, 이 네팔의 인구가 한 삼천만 명 되는데 기독교인이 한 이백만 명. 그래서 이 기독교인들이 탄압을 받으면서도 불구하고 이렇게 신앙을 유지할 수 있는 이 비결은 바로 관계를 통해서 그들의 신앙이 유지되고 있더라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관계 전도는 장단점이 있습니다. 장점은 모든 사람이 관계의 대상이고, 어, 그리고 신뢰를 쌓아가면서, 그래서 당장 열매가 없다 해서 열매가 없는 게 아니고 바로, 어, 이 관계가 성장 성숙되어지면은 때가 되면 열매로 맺히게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이 관계 전도는 사실, 어, 시간도 많이 필요하고 관계 형성을 위해서 돈도 좀 듭니다. 뭐 커피도 마시고 식사도 하고 선물도 주고 경조사도 참여하게 되지고, 그리고 도덕과 윤리, 어, 어떤 인격의 변화, 그래서 품행이 좀 단정하지 않으면은 관계 전도에 사실은 장애물이 되어지는데, 그래서 이 관계 전도는 자기 자신의 품행이라든지 인격이나 인간의 됨됨이 이런 부분들이 참 부담은 됩니다만은, 그러나 열매는 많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을 하고 관계 전도에 좀 집중했으면 좋겠다라는 것입니다.